K-콘텐츠와 함께 일본에서 한국 화장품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중국의 강력 방역 대책으로 화장품 수출 금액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일본에서 관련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건데요. 올해 화장품 월별 수출 금액은 모두 마이너스였지만 독특하게도 일본에서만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 화장품이 일본에서 강세를 보이자 일본 현지 매체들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지난달 큐텐 관계자의 말을 빌어보면 과거 K-뷰티와 K-패션은 저렴한 가격이 강점이었지만 최근에는 고가 상품도 인기라며 한국 브랜드는 높은 품질, 상품의 스토리, 인스타, 감성과 복합적인 매력을 만드는 데 능숙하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최근 일본 대형 매체에 관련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광고에 일본 연예인을 사용하는 한국 화장품 힘의 비밀과 일본과의 명백한 차이점이라는 제목의 기사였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으로의 무비자 여행이 11월부터 완전히 재개됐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의 대부분은 화장품을 한국 여행의 목적으로 둔다. 한국 화장품의 강점은 코로나 때문에 일본에서 화장품의 존재감을 더욱 증가시켰다는 것에 있다. 한국 화장품은 오랫동안 일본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았다. 최근 몇 년 동안 일본 국내의 판매 채널이 확대되었다. 한국 화장품을 판매하는 사람의 인터뷰를 들어봤다. 과거에는 한국 화장품이 그저 예쁜 플라스틱으로 취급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젊은이들을 겨냥한 화장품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마스크 때문에 거칠어진 피부에 좋은 스킨케어 역할을 했다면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가격도 저렴하고 재료도 좋다고 유명해졌고 한꺼번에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여행 금지가 해제되고 현지에서 화장품을 구입할 수 있는데도 한국 화장품 열풍이 더욱 높아졌다. 수요 증가에 대응하여 한국 기업들도 본격적으로 일본 시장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한국 화장품인 티르티르에서는 일본 배우 사토 마사루가 출연하고 있고 최근엔 6인조 그룹 비쇼넨도 합류했다. 도쿄 잡화점 담당자는 이렇게 설명한다. 사토씨가 브랜드 모델이 된 후 티르티르가 가장 많이 팔리는 화장품이 됐고 그 중에서도 쿠션 파운데이션의 수요가 가장 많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을 낮추는 능력과 높은 미용 성분, 인기 있는 사람을 광고에 사용하는 능력은 한국 화장품의 강점이다. 그 많은 화장품 중에서 왜 한국만이 그 존재감이 뛰어난 것일까? 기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일본인들에게 한국 화장품의 인기는 익히 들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일본 젊은 층의 사랑을 톡톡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한국을 혐오하는 일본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기사를 본 수많은 일본인들이 1300개가 넘는 댓글을 남겼는데요.
대체로 한국 화장품에 대한 불신과 인기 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한다는 반응들이었습니다. 일본은 대체 언제쯤 깨닫게 될까요? 뷰티하면 한국, 한국하면 화장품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럼 관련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피부에 문제될 게 없지만 한국 스킨케어 제품은 문제가 있다. 일본 화장품은 안전성이 세계에서 top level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구매할 수 있지. 그리고 한국제는 빠른 변화는 느낄 수 있어도 그만큼 부작용이 심할 수 있어. 일본에서는 인정되지 않는 재료나 유해 성분을 엄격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한국 화장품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일본의 화장품은 고급이기 때문에 용기 크기도 각각 다르고 디자인도 고급지기 때문에 그만큼 고가인 것은 어쩔 수 없다. 한국 화장품은 내용물에 신경 쓰는 것보다 용기 디자인이나 홍보 연예인 등 마케팅에만 굉장히 힘을 쏟고 있다고 생각한다. 일본은 아무래도 마케팅 능력이 나쁘다고 생각해. 지금이야말로 수출에 힘을 더 쏟을 차례다. 일본은 지금 마케팅에 너무 서툴다. 지금은 수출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고 해외에 일본 제품이 좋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알려야 할 때야. 한국 사람들은 한국에서만 판매하는 것이 어렵다고 처음부터 주장해왔고 모두가 해외 수출에 주력하고 있다. 인기 있는 한국 화장품의 대부분은 광고 때문이다. 입소문이 좋고 평판이 높아지면 승리하는 구조다. 대부분의 원자재 비용은 가격의 1% 미만 정도다. 제품 자체의 품질과는 상관없이 마케팅이 명확해야 하고 누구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지가 명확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이 어디에 사용되고 주요용 고객층이 누군지 불분명하다면 제품의 가치는 0에 가까워진다. 화장품은 피부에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지에서 익숙하지 않은 제품을 구입할 때는 주의하는 것이 좋다. 낮은 가격이 최우선 과제가 된 일본에서는 품질보다는 저렴한 가격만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물론 제품 품질과는 별도로 아이돌 광고와 같은 젊은이들을 주요 타겟으로 하는 전략적인 방법도 효과적일 수 있다. 하지만 아무리 한국 제품이 좋다고 광고해도 국내 주요 기업의 고가 제품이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한다. 한국 화장품은 품질이 나쁘지 않지만 굳이 필수적이지 않은 용기에 돈을 많이 쓰기 때문에 결국 금액이 비싸지기 때문에 결국에 모두 사지 않게 될 거다. 최근 동남아시아에서는 한국 화장품이 많은 광고와 함께 거리에서 눈에 띄고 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에 판매되고 있어. 아무리 가격을 낮추고 눈에 띄는 광고를 해도 품질 면에서는 일본 화장품을 이길 수는 없지. 일본 화장품은 오랜 기간 동안 국내 연구자들에 의해 연구 개발되어 왔으며 안전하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 자금과 수년을 소비했다.
최근 한국 화장품이 추진되고 있는데 왜 그런지 제대로 조사하지 못하고 있어. 한국의 강, 바다, 하수에 안 좋은 물질이 있다는 소식을 뉴스에서 들었다. 한국 화장품은 그 수원을 사용해서 만들어진다. 똑똑한 사람이라면 어떤 화장품을 사용해야 하는지 말할 필요도 없다. 음식과 화장품은 물이 안전한 장소에서 만들어져야 한다. 일본을 대표하는 회사가 맨살에 입기 좋은 속옷을 광고하면 판단력이 적은 일본의 젊은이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가격이 저렴해서 구매할 것이다. 한국인들이 자니스를 이용하는 이유도 아마 품질에 자신이 없기 때문일 거야. 난 일본 약국에서 파는 화장품이 이미 지난 10년 동안 프랑스를 능가했다고 생각한다. 금액은 비싸지만 그만큼 제품의 품질이 좋아. 한국은 광고에 쓰는 비용이 품질 개발보다 더 많을 것 같다. 마케팅이 활발하고 가성비가 좋아도 품질이 고르지 않다면 한국 화장품을 사는 일본 사람들이 많을까? 지금 일본에서 만드는 화장품들은 품질이 여전히 좋다. 일본의 목표는 좋은 것을 만들고 여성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다. 반면에 한국의 목표는 아름다워지고 싶은 여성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밖에 없다. 이 둘의 목표는 전혀 다르다. 지금 일본의 젊은 세대는 한국 화장품을 좋아할지 모르지만 40대 이상의 성인 여성은 주로 일본 화장품이나 랑콤, 디올과 같은 제품을 구매한다고 생각해. 싸구려가 안전관리의 차이라고 생각하고 한국산 제품을 너무 많이 사용하고 싶지 않다. 세상의 모든 이슈가 있는 곳, 세상을 말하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